어, 엔비디아와 관련해서 최근에 또 조, 그 좋은 뉴스죠? 아니면 좀 그 어떤 분들에게는 깜짝 놀랄 뉴스가 될기도 할 것 같은데 인텔에 투자하기로 했잖아요.
네.
그래서 또 인텔은 오늘 나온 뉴스 보니까 에이엠디하고 뭔가 협력을 하고, 그래서 이 삼각구도가 또 어떻게 또 만들어지는 건가.
네.
많은 분들이 이 엔비디아의 버블론이 나올 때마다 어떤 식으로 또 역시 이렇게 그 확장을 해나가느냐에 대한 측면에서 자꾸 관찰을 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 역사가 재밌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십팔 년 전 젠슨황이 어, 그 당시에 인텔이 왕자였잖아요.
네. 그렇죠.
어, 컴퓨터 칩 시장의 왕자였고 그때 인텔도 지피유를 내놓습니다.
음.
그때 젠슨황이 와가지고 전체 회의를 소집하면서 인텔이 우리를 죽이려 하고 있다.
음.
이제 우리는 생존의 문제를 가지고 싸워야 된다. 그게 여러분 이십팔 년 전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어, 엔비디아가 가장 큰 형님이 돼서 망해가고 있는 인텔을 구원의 손길을 내준 거잖아요.
야.
구원의 손길을 내주면서 당신네들이 만든 엑스팔십육 씨피유죠. 여기에 우리의 지피유 sublet을 모듈로 딱 연결하게 만들어내는 거죠. 요즘 다 모듈화돼서 지피유 만들고 씨피유 여고 우리 에이치비엠 여가지고 이거를 엘브이 링크로 연결하고 이런 것들 패키징을 통하는 이런 방식으로 지금 하나의 그 판, 패널에서 다 집어있던 것에서 그 에스오씨로 과거 에스오씨 개념에서 지금 최근에 에스오씨 개념은 system on chip 개념은 이 모듈화 해가지고 그래서 chiplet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 chiplet하고 딱 맞는 궁합이 맞는 거를 우리 설계부터 같이 고민하자.
음.
어? 그리고 씨피유는, 어, 기업용 씨피유건, 어, 거기에 들어가는 지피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우리 거 들어가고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우리도 씨피유 필요한데 그거 우리 거만 쓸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우리는 암 통해서 하고 있긴 있었지만 그래서 너네 거 쓸게.
그렇죠.
너네 씨피유 좀 열심히 해서 같이 좀 이렇게 살아보자. 왜냐면 이거는 사실은, 어, 미국 행정부에 대한 눈치를 보는 것도 있습니다.
네.
그렇게 돈 많이 벌었으면 좀 같이 좀 나눴으면서 <laughs> 망해가고 있는 인텔의 생산 공장으로서의 또 인텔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있는 거고요. 에이엠디는 사실은 엔비디아하고 같은 배를 탈 수는 없다고 저는 봐요.
네.
근데 에이엠디는 예를 들면 거기에 있는 에이엠디는 여러분 아시는 fabless니까요. 이 공장에서 애플, 그러니까 인텔 공장에서 일부를 주문하려고 위해서 이것도 사실은 뭡니까? 트럼프가 미국에서 생산하지 않는 반도체 관세 매기겠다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에이엠디가 전형적으로 백 퍼센트 다 타이완에서 생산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마이크론도 미국에다 공장 짓고 있죠. 인텔은 미국 이미 공장이 좀 있죠. 그리고 엔비디아는 지금 공장이 있는 인텔에 투자했죠. 그리고 티에스엠씨도 미국 공장에 짓고 있는데 엔비디아도 좀 빨리 미국 공장 와서 우리 엔비디아 물건도 미국 공장에서 만들어 달라고 하고 있죠. 근데 에이엠디도 물론, 어, 티에스엠씨가 뭐 미국에 공장 지을 때 우리도 빨리 여기서 만들어 달라고 하겠지만 뭔가 인텔하고 좀, 어, 생산하는 흉내를 내주지 않으면 미국에서의 관세 차별을 받습니다.
네.
그 맥락에 대해서 여러분 이해하시는 게 맞고요. 그래서 세 개가 뭐, 뭐 쓰리 얼라이언스를 냈다. 저는 그건 일어, 일어날 수 없다고 봐요.
음.
엔비디아하고 에이엠디는 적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적과 같이 배를 타지는 않을 거고요.
다, 어, 다만 물론 엔비디아가 압도적이긴 합니다만, 그래서 이러한 관세의 영향에 의한 협력들이 이뤄지고 있고 트럼프 행정부의 어떤 눈치 보기 작전에서 사실 엔비디아하고 인텔도 사실은 저는 손을 잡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각자 도생? 어떻게 해서든 생존의 어떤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그냥 합종 연횡을 하는 거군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사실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굳이 같이 안 해도 되죠.
아, 그렇죠. 이미 뭐 자금도 넉넉. 아, 그 질문인데 지금 정말 뭐 계속 사상 최고치로 올라가고 있어요.
네. 네. 네.
도대체 언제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이미 버블 얘기는 계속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업의 주가가 올라간다는 것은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죠.
그렇죠.
펀더멘탈에 기초한 성장의 기대감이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인프라의 시대잖아요. 대인프라의 시대라는 것은 계속해서 저는 성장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까지 빠르게 성장할 수가 없어요.
네.
AI가 서비스로 나와서 commerce에도 AI가 붙고 검색에도 AI가 붙고 우리의 커뮤니케이션에도 AI가 붙고 이러면 AI 수요는 더욱더 커지고 데이터 센터는 더 커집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consumer 시장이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것은 그래야 데이터 센터를 더 져야 되거든요. 그것도 세계 곳곳에.
음.
이렇게 해서 어, 이 부분도 저 그래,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도 오픈에이아이가 잘해주길 바라는 거고요. 또 하나의 서비스 시장은 뭐냐면 consumer AI 시장 말고는 예를 들면 자율주행 시장이 있는 거죠.
음.
로보택시가 빠르게 확장되어야 이 로보택시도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거든요. 학습도 필요하고. 이러한 AI 경제가 빨리 만들어져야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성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계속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가가 성장을 또 꾸준하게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AI 경제가 앞으로 어떤 속도로 성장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한 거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AI 경제가 엔드단에서 마지막 단에서 이제 돈을 벌어줄 때, 때입니다. 만약에 못 벌면 투자를 지연시킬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짓는 거 좀 속도 좀 늦추 가져가자.
음. 어, 지금 너무 이렇게 했다간 돈도 비용만 많이 나가고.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빠르다. 우리 사실은 내년에 그냥 판쓰리 하려고 했더니 내후년에나 판쓰리 할 것 같다. 일 년만 늦추자.
음.
이때 엔비디아 주가는 꺾이겠죠.
그렇군요. 아니 사실 메타버스와 관련해서도 엄청난 기대감이 이렇게 좀 비슷하게 있었잖아요.
네.
그러다가 메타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각자 그 사업부들 철수하고 돈을 투자 금액을 줄이고 이러는 거 보면서 아, 메타는 끝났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했는데 AI도 그런 시점이 만약에 온다면 그거는 우리 전체 정말 큰 충격으로 봐야 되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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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 아니, 저는 이천팔 년, 구 년 경, 세계 금융위기보다 더 큰 위기 온다고 봅니다. 네.
아, 그래요.
아니, 육천억 달러가 인프라로 미국 한, 한 해에서 투자되는데요. 이런 것을 어떻게 감당합니까? 이 거품을. 만약에 그 엔비디아가 생산한, 여러분 티에스엠씨가 생산한 H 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생산한 에이치비엠이 내년에는 쓸 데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에이치비엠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뭔, 뭐 전 직원한테 유급 일 년 동안 휴가 다녀오세요. 우리 작년에 만들어 놓은 거 재고가 너무 쌓였어요. 이거 여러분 끝나는 겁니다.
그렇죠.
아, 그런 거 보면은 참 지금이 우리가 미래에 대한 기대감도 분명히 이 환상을 가질 정도로 좋긴 합니다만은, 아, 진짜 그래서 자꾸 버블 얘기가 나오는, 경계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마지막 엔드단에서, 끝단에서 돈을 벌어줘야 돼요.
그 엔드단이 과연 누가 될 것이냐, 뭐 그래서 뭐 저희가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 기업들을 찾아봤지만 다 조그만 규모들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드디어 오픈에이아이가 들어가서 네. 어떤 결과를 내느냐, 오픈에이아이도 못하면 누가 할 수 있겠냐, 이렇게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오픈에이아이하고 저는 구글의 제미나이 두 개가 할 거라고 봅니다.
아,
앤스로픽은 개발자를 위한 서비스에 전 세계 이용자들 얼마 되지도 않아요.
음,
앤스로픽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저도 좋아합니다만 서비스가 좋고 안 좋고가 문제가 아니에요. 대중시장을 누가 장악할 수 있는 건 후보는 지금 오픈에이아이하고 어, 제미나이 외에는 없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엔비디아의 성장성, 어, 엔비디아도 가지고 있는 지금 벌어놓은 돈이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이거 가지고 보니까 뭐 로봇에도 투자하고 저기도 투자하고 이러한 것들이 성장에 대한 확장성을 또 의미하는 거 아니냐라는 시각도 있거든요.
맞죠. 그, 그 엔비디아가 확장하려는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로봇이 만들어지면 이제 토르 칩이라고 해서 로봇 안에도 추론하는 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인터넷이 끊길 수도 있는 거고, 그것이 예를 들자면 어, 테슬라가 삼성전자랑 같이 하는 에이아이 식스 그 칩도 토르 칩이거든요. 엔비디아는 그거 팔고 싶은 거예요. 음. 자, 이것이 팔고 싶은 것도 일 차적이지만 더욱더 엔비디아에게 절박한 건 뭐냐면 에이아이가 이제 돈을 버는 휴머노이드가 팔리고, 아직 여러분 휴머노이드 시장은 알앤디 시장입니다. 왜? 시장에서 한 번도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 시장은 시장이 아니죠. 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 제품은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네.
그래서 휴머노이드는 지금까지 한 대도 상업용으로 판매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알앤디 시장이에요.
네.
근데 이것이 빨리 와야 이 순환 경제가 이루어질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도 physical 에이아이니 뭐 World Foundation Model이니 우리가 무료로 제공해 줄 테니까 속도 좀 더 내자.
음,
속도 좀 더 내가지고 돈 좀 너네들 좀 버세요. 벌면은 우리 또 토르칩도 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AI 경제의 돌파구를, 즉 현금이 궁극에 가서 도-, 순환하는 이런 곳에 돌파구를 만들기 위해서 로보택시도 지원해주고 토요타도 지원해주고 현대도 같이 하자 그러고 계속 그렇게 협력하고 우리가 돈도 알앤디 비용도 대줄게.
음.
이런 이유도 이 결국은 경제를 만드는 겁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번 그 돈 가지고 종잣돈으로 해서 그쪽 더 네.
예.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예. 그렇죠. 템포, 템포, 템포. 이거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한국식으로 하면 빨리, 빨리, 빨리.
네. 그렇군요. 지금 그 테슬라 발표로는 내년도 그 휴머노이드 양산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잖아요.
네. 네. 네.
물론 이제 이제까지 약속을 제대로 지킨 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몇 번 좀 오차가 있을 거라고 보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 네, 양산을 하잖아요.
네. 양산을 하죠. 네, 양산하는데 그건 내부용이에요.
아, 판매용이 아니고.
내년 거는 내부용이거든요. 네, 네, 네. 판매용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아마 거기서 완전하게 되면 지금 이천이십칠 년부터 외부 판매를 하겠다라는 것이 테슬라의 계획인 거죠. 근데 그것은 이천이십팔 년으로 지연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되게 근접한 거죠.
네.
우선 내부용으로 쓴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것도 대규모로.
그 팔십 퍼센트 가치를 인정받는 게 휴머노이드 인정을 받을 것이다라고 이제 말을 했는데 어떻습니까?
네.
지금 과연 이 로봇 가지고 주가 레벨업이 계속 될까요? 왜냐하면 지금도 와, 이 목표 주가 보면은 극과 극이더라고요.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는 그 전문가들도 많은 것 같아요.
어, 음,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데요.
리서치도.
팔십 퍼센트를 이야기하는 이유는요. 휴머노이드가 만약에 진짜 마켓이 된다라면, 말씀을 계속 반복드리지만 마켓이 아직 형성되지 않았지만 인류에게 존재했던 가장 큰 시장이 될 겁니다.
음, 그렇죠. 아, 네.
인류에게 존재했던 가장 큰 시장이 될 거예요. 그 큰 시장을 제일 먼저 스타트를 끊고서 들어갔다. 그러면 엄청난 valuation인 거죠.
음, 그렇죠.
저는 여러분 보십시오. 테슬라의 옵티머스가 아니더라도 요번에 일론 머스크의 십이 단계 어, 조건부 보상안이 있잖아요. 십일월 팔일 날 있을 주주총회에서 결정될.
네. 일조 달러인가요?
네.
어, 어마어마하던데.
네, 근데 보십시오. 이 보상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기 조건들 보면은 뭐 차량을 이천만 대를 팔아야 된다. 로봇을 갖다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백만 대 팔아야 된다.
아,
그 다음에 로보택시를 백만 대 운영해야 된다. 저는 이거는 정말 그냥 이룰, 그냥 쉽게 이룰 수 있는 목표치라고 봐요. 근데 거기 뭐가 있냐면 에비타가 사천억 달러가 넘어야 되는 조건이 있어요. 근데 요즘 저런 이천이십사 년 테슬라 에비타가 백사십억이에요.
네.
여러분 에비타를 백사십억을 사천억 달러로 만들면요. 그래서 월가에서 했던 승수가 multiple이 사십이에요. 근데 여러분 백사십억 달러가 사천억 달러가 넘어 사천오백 달러인 거, 사천오백 달러를 기억하고 있어요. 사천오백오십 달러. 여러분 그러면 multiple 저는 팔십 붙여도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그 우리가 일조 달러를 받는다 여기에만 몰입이 돼 있는데 그걸 받기 위해서 필요한 경영 성과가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 그러니까 정말 미션 임파서블이에요. 월가도 이건 의심하고 있어요. 다른 건 하겠는데 어떻게 에비타를 이렇게 삼십 몇 배로 올릴 수가 있느냐. 에비타가 삼십 몇 배 올라가는데 승수 사십 배까지 안, 밖에 안 붙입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일조 달러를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가져가면요, 여러분 약 십칠 점 오 퍼센트가 주식이 희석이 됩니다.
음. 네.
기존 주주는 주가가 안 오르면 십칠 점 오 퍼센트 여러분들 반납하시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를 위해서.
그렇죠.
그럼 말도 안 되는 거죠.
야, 일조 달러에 숨어 있는 그 계약의 의미가 크군요.
어휴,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회사 열일해서 온 열정, 인생을 불태워봐, 생명을 불태워봐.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쉽게 주는 게 아닙니다.
음,
완전한 동기부여를 확실히 일조 달러 줄 테니까 단계별이에요. 물론 열두 단계를 해놨는데 단계별 줄 테니인데 너 진짜 미션 임파서블 너한테 줄게. 어?
음.
너 에비타를 그냥 삼십 몇 배 늘려놔. 저는 이런 거는 대단히 건강한 경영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아, 참 대단하네요.
네.
자, 그렇다면 어, 지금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어, 휴머노이드 시장을 테슬라가 독점할 수 있을까? 지금 이 서방 세계에서 기- 따로 이렇게 경쟁할 만한 상대는 없죠? 중국밖에는.
어, 아니죠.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피규어 에이아이도 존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앱트로닉이라는 곳, 구글에서 지금 투자한 것도 있고요. 지금 구글도 이 시장 들어갔고요.
네.
여러분 메타도 들어갔어요.
아, 그래요?
예, 기존 업체 투자하는 방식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즉 world model 에이아이를 갖고 있는 곳에는 들어가는데 이런 기업들의 한계가 뭐냐면 하드웨어적 노하우가 별로 없다는 거죠.
음, 직접 제조를 해보지 않았다.
근데 그렇죠. 제조해 본 적이 없잖아요. 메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들어갔지만 제조해 본 거라는 거는 스마트 글라스랑 뭐 이런 이 과거에 메타버스용 이런 거 하드웨어 조금 해본 거고, 구글 같은 경우에도 휴대폰 좀 만들어 보고, 어, 스마트폰 만들잖아요. 구글 픽셀. 노트북도 좀 픽셀 있고 요거 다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테슬라는 자동차를 만들어 봤잖아요.
네.
이거하고는 조금은 질적으로 거기 들어가는 그 수많은 부품과 컨트롤러들을, 거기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본 수직 계열화 특기를 하면서 만들어 본 경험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액추에이터 직접 만들기로 했다 그러잖아요. 수입해서 쓰다가 중국 거 수입했습니다. 테슬라도. 도저히 이것이 손에 힘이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네.
손에 유연성은 줬는데 힘이 없다 보니까 본인들이 만들겠다고 만들어 버리잖아요. 이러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결합된 기업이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네.
저, 자, 현대가 갖고 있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하드웨어가 좋아요.
음, 그렇죠.
근데 소프트웨어가 안 좋잖아요.
음.
그래서 소프트웨어 어디 도움 받습니까? 엔비디아 도움을 받는 거예요. 이거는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동시에 장악하고 있는 기업만이 먼저 저는 어, 이 스타트, 이 흔히 말하는 결승전 골인에 들어올 거라고 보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테슬라만이 이 시장을 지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들어오게 될 거고, 특히 중국 기업들은 반드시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